가수 최성봉이 자신을 향한 거짓 암투병과 펀딩 등에 관한 의혹에 대해 해명에 나섰지만 논란이 커지자 결국 물의를 끼쳐 죄송하다라며 후원금 환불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가진 돈이 없다며 한 발 빼더니 아예 글을 삭제했습니다. 최성봉은 십이일 자신의 공식 팬카페에 안녕하세요, 최성봉입니다라는 제목의 글을 올려 소중한 후원금 돌려달라고 해주시는 회원님에게는 당연히 돌려드릴 것이라며 죄송하게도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은 육만 오천사백팔십 원이라며 어떻게든 마련해 후원금 드리고 떠나겠다는 글과 메일 주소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최성봉은 논란이 수그러들지 않자 해당 게시 글을 돌연 삭제했습니다. 앞서 유튜버 이진호 씨는 최성봉의 암투병 진단서가 거짓인 이유로 질병코드가 허위인 점, 위조 방지 프린트가 없는 점, 해당 병원의 진단 기록 자체가 없는 점, 환자복 역시 대학병원에서 사용하지 않는 것이라고 근거를 들었습니다. 또 서울가톨릭대학 성모병원에 확인한 결과 진단서는 해당 병원에서 발급된 것이 아니다며 폭로를 이어갔습니다. 심지어 최성봉은 비엠더블유를 몰고 있고 여자친구에게 아우디를 선물하기도 했다. 텐프로라 불리는 유흥업소에도 단골로 드나들고 수백만 원에 이르는 팁을 접대 여성에게 줬을 정도라고 한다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오디션 프로그램 코리아 갓 탤런트 시즌 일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가수로 데뷔한 최성봉은 암투병 사실을 밝히며 지난 구월 불후의 명곡에 출연한 바 있습니다.